좀비가 창궐해도 직장인들은 출근을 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곤 했는데 그 말을 진짜 실현한 영화를 찍으셨어요.
네.
또 누구 죽이러 가나요? <laughs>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가다가 죽이면 <laughs> 어쩔 수 없지만.
좋은 대학을 가면 내 인생이 확 필 줄 알았는데 큰 변화 없어. 오히려 대학 갔더니 이제부터 취업 준비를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수능이라는 거는 그냥 인생의 여러 가지 허들 중에 하나일 뿐이다.
아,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재진씨네 이십일의 양재진입니다. 십일월에는 굉장히 큰 이벤트가 있죠. 바로 수능입니다. 곧 다가올 수능을 맞아서 치열하고 험난한 수능 보러 가는 길을 보여준 단편 독립영화 수능을 치려면의 김선빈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단편영화 수능을 치려면을 연출한 김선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코로나 시대 때 농담처럼 좀비가 창궐해도 직장인들은 출근을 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곤 했는데 사실 그 말을 진짜 실현한 영화를 찍으셨어요.
음, 네.
수능을 치려면 어떤 영화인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래요?
네, 수능을 치려면의 세계관은 일단 좀비가 밤에만 등장하는 설정인데요.
음. 네.
그래서 낮 동안에는 사람들이 평범하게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그러던 중에 수능날 갑자기 낮에 좀비가 나타나게 되면서 수능장으로 향하던 경상도 여고생 다섯 명이 좌충우돌을 겪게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네. 이 수능하고 좀비를 엮을 생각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일 영향을 받은 거는 이제 아무래도 위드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아, 이런 역병이 돌아도 뭐 어떻게 수능 치고 뭐 등교하고 출근하고 이런 거 고민하는 모습 보면서 아, 진짜 좀비가 나와도 대한민국은 어떻게든 다 할 거 다 하겠다 이런 상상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했고, 또 그 수능이 저한테는 가장 큰 이제 아직까지도 화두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 수능과 좀비를 좀 결합해서 이야기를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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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본인은 수능 볼 때 어떠셨어요?
제가 수능을 잘 봤다면 이런 영화를 <laughs> 만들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 너무 현실적이다.
아, 그쵸. 제가 수능 본 지 시간이 그래도 꽤 지났는데 제가 아직까지 수능 보는 꿈을 주기적으로 꾸는데 근데 항상 준비가 안 돼 있고, 저는 수능 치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친구들이 야, 내일 수능이잖아 이렇게 얘기해서 막 제가 사색이 돼서 막 급하게 준비를 하는 이런 꿈을 며칠 전에도 꿨어요.
음. 아, 진짜요? 아. 음. 아. 음. 아, 진짜요?
네. 시험 봐야 되고 저를 증명해야 될 게 아직 남아있지 않다는 게 저한테 되게 안도감으로 남아있어서 계속 그 돌아가는 꿈을 꾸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그러면은 그 다섯 명 캐릭터 중에서 감독님과 가장 좀 비슷한 친구가 유리겠네요.
그런 것 같아요.
제일 불안도 긴장도 높은 애.
맞아요. 제가 실제로 고삼 때 그 두려움을 좀 이겨내려고 영화 속에 유리가 했던 것처럼 명상, 네, 좋은 얘기 듣고 <laughs> 자기 암시하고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질 거야 막 이런 것까지 매달리면서 그 두려움을 좀 달래려고 했었는데 그랬던 과거가 이제 유리한테 좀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좋은 얘기 듣고. <laughs> 아. 음. 음. 시작부터 유리로 시작을 하죠.
맞아요. 유리가 화장실에서 이렇게 수능날 마음을 다잡으면서 시작을 하는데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영화가 끝났을 때쯤에는 이 처음에는 제일 소심하고 조용했지만 끝에는 가장 큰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들게 된 캐릭터입니다.
음. 음. 각성 혹은 좀 변화하는 게 첫 번째가 이제 운전대를 잡을 때 자기는 무조건 수능을 봐야 되고 인서울을 해서 이놈의 집구석을 떠나야 되겠고 나한테는 정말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갑자기 당차게 운전석에 앉아서 운전을 하죠.
음, 맞아요. 음, 네.
그리고 운전기사 아저씨를 죽이죠.
네, 맞아요. 고의는 아니지만. 네.
아니 근데 그게 한 번이면 그럴, 내가 볼 때 확인 사살이야 이거는. <laughs> 애가 그러니까 막 당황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 그렇게 운전한다기 보기엔 정확하게 뒤로 갔다 다시 앞으로 갔다 멈추고 뒤로 갔다.
네. 네, 맞아요.
그때 애가 한 일 차 각성을 한 것 같고, 이 차 각성이 수능장에 도착해서 애들 다 내렸는데 뜬금없이 유리가 갑자기 우리 이러는 게 맞을까?
네. 네.
막 그러면서 애가 차에서 안 내리고 또 마지막에는 갑자기 벌떡 일어나고 이렇게 좀 당차고 주체적으로 변하는 뭐 그런 걸 의도하신 건가요?
음. 네. 수능이 입시의 관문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미성년에서 이제 성년으로 넘어가는 과정의 하나라고 봤을 때 이 수능장으로 가는 과정을 통해서 직접 운전대를 잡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었어서 이제 더 이상 그 세상이 시키는 대로 어른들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결말을 설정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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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지막에 유리창 딱 깨지면서 끝나는데, 영화는 거기서 끝났다 하더라도 본인이 이 뒤에를 이어서 그렸다라고 하면, 혹은 유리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아이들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것들이 있을 텐데, 그 열린 결말 중에 감독님이 의도했던 결말은 어떤 쪽에 가까울까요?
네. 유리가 이 영화가 시작하기 전과 후에 가장 크게 변한 게 있다면 운전할 수 있게 됐고 자기가 가고 싶을 때 어디로든지 갈 수 있는 사람이 됐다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영화상에 나오진 않았지만 그렇게 일어났을 때 손 안에 사실 그 자동차 키를 들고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자동차 키를 들고 이제 친구들을 봉고차에 다시 싣고 수능장과 멀리 떨어져서 가지 않았을까.
또, 또 누구 죽이러 가나요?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가다가 죽이면 <laughs> 어쩔 수 없지만 좀 뭔가 세상이 정해놓은 대로의 삶을 착실히 이렇게 밟아갔던 아이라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게, 그리고 그 과정에 그 친구들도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바람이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영화를 본 관객분들도 되게 다양한 해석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음. 네.
선생님은 어떤 결말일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어, 사실 이제 그 상황상 설정을 보면 유리창 깨졌고 다 잡아먹히고 죽었겠죠.
음.
<laughs> 다 좀비 되거나 뭐.
아, 대학도, 대학도 뭔가요?
대학이 아니 지금 수- 아니 안에 시험 보는 애들보다 밖에 있는 좀비 숫자 더 많아 보이던데. 유리창 깨지고 좀비 들어왔고 뭐 서 있던 유리야 뭐, 뭐 도망갈지 모르겠 나머지 애들은 뭐 그냥 일어나다가 다 좀비한테 물렸을 것 같고, 그 유리는 내가 볼 때 차로 왔다 갔다 하, 하지만 좀비가 너무 많아서 어, 그 안에서 죽을 것 같고.
네. 네. 음. 어쩔 수 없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비극적이네요.
아, 원래 입시라는 게 뭐 있는 나라도 있고 없는 나라도 있고 하여튼 대부분 있겠죠. 근데 이제 시험의 형태 자체가 다르고 시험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나 뭐 이슈 이런 것들이 좀 다를 것 같긴 하거든요.
네.
프랑스의 입시 시험이 있어요. 그건 백 퍼센트 주관식인데 그 해에 그 시험의 주제, 그 시험의 문제는 그러니까 신문에 나올 정도?
음.
그러니까 전 국민이 생각해 볼 만한 그런 거리를 던져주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자기 그 시- 수험생 애들이 자기 의견을 기술하면 그걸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하는 그런 시험인데 뭐 몇 년도에 뭐가 어쨌을까 이런 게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철학적인 문제를 줘요.
어.
객관식이라는 건 난 없어져야 된다고 봐요. 그건 정말로 그냥 채점하는 사람을 편의를 위해서 나오는 거지 절대로 아이들이 공부를 잘할 수 있거나 뭔가를 더 알게 만드는 그런 시험의 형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음. 네.
이천이십사 년에 아까 바칼로레아 문제가 뭐였냐면은 학문은 진리에 대한 우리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가?
네.
이게 시험 문제야. 국가는 우리에게 무엇을 빚지고 있는가? 이런 게 시험 문제란 말이에요.
객관식이 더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근데 이걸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우리가 이런 게 시험 문제라는 걸 듣고 되게 당황하고 의아해하는 거는 우리는 저런 시험 문제를 접한 적이 없고 저런 식의 공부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맞아요. 음.
저런 게 시험 문제로 나온다는 거는 아이들은 저런 주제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해온다는 거예요. 저런 질문이 던져졌을 때 그거에 대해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어렸을 때부터 키우는 게 교육인데 걔네들은 그 교육을 해왔던 거고 우리는 그것과 좀 다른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우리는 사지선다 오지선다 같은 객관식이 훨씬 더 익숙하고 수월하게 느껴지는 거죠.
음. 네. 음. 음.
우리는 주로 암기식이잖아요.
맞아요.
외울 필요가 있을까?
이제는 뭔가 아, 많이 알고 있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음.
핸드폰만 있으면 다 찾아볼 수 있단 말이야. 훨씬 정확하게 나의 기억력에 대해서 의심할 필요도 없이 쳐보면 바로바로 나오는데, 쉽게 말하면 어마어마한 백과사전을 우리는 들고 다니는 거란 말이에요.
네. 음. 네. 음.
근데 그러면 이걸 잘 찾아볼 수 있는 게 능력이지 그거를 머릿속에 담아놓고 외우는 게 능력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아직도 우리나라 시험은 대부분 암기식인 게 그게 문제인 거죠.
네.
저런 식으로 좀 사고, 사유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게 진짜 교육이 아닐까.
음.
그래서 그런 시험을 보는 시대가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리고 지금은 너무 하나의 길만이 옳은 것처럼 네, 좀 흘러가는 것도 이제 바뀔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럼요. 이게 우리나라의 가장 큰 특징이 인생에 정답이 없는데 정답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일로 못 가면 너는 실패자라는 식으로 사람을 취급하고 스스로도 그렇게 만들어 버리게 만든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음. 수능 전후로 수험생분들의 심리에도 되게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약간 그런 게 맞나요?
수능 이후에 이제 찾아오는 학생들이 좀 있죠.
음.
수능 보고 좋은 대학을 가면 내 인생이 확 필 줄 알았는데 큰 변화 없어. 오히려 대학 갔더니 이제부터 취업 준비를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예, 그런 것들에 의해서 약간 좀 애가, 애들이 이제 좀 좌절감을 경험하기도 하고 아니면 좀 허탈해서 우울감에 빠져서 우는 친구도 있고 그러는데, 수능이라는 거는 그냥 인생의 여러 가지 허들 중에 하나일 뿐이다.
아, 맞아요. 끝이 없어요. 음.
사실 돌아보면 그렇게 높은 허들도 아니라는 거.
음. 음.
수능 이번 올해 망치면 내년에 또 보면 되잖아.
<laughs> 그쵸.
어, 그리고 내년에 망치면 뭐, 그 다음에 또 보든가 아니면 다른 길을 찾아도 되는 거고.
네.
이제는 정말로 학벌, 학력, 그 다음에 자격증 이런 거에 의해서 뭔가 인생이 변하고 로또가 오는 시절은 완전 끝났는데, 이게 문제가 많은 부모, 지금 수능을 볼 정도의 십 대 정도 되는 자녀를 둔 부모들이 사십 대, 오십 대란 말이에요.
음. 네. 네.
왜냐하면 그들은 그런 시대를 살아왔어. 내가 고등학교 때 내가 수능, 내가 학력고사 한, 한 문제만 더 맞았어도, 내가 수능 좀만 더 잘 봤어도 내 인생은 달라졌을 거라는 착각을 본인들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자꾸 주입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지금 시대 변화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엄마 아빠 살아보니 이렇더라가 절대 통하지 않는 세상이라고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 아이들이 어떤 세상에서 살아갈지에 대한 예측을 잘해야 되는데 그게 나의 살아온 경험으로 예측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니라고요.
음.
삼, 사십 년 차이 나는 그 갭이 절대 메꿔지지 않아요. 세상은 완전 달라졌는데.
네.
그래서 좀 부모님들이 좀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학부모분들도 이렇게 상담 많이 찾아오세요?
강연 많이 하죠. 예, 막 그렇게 얘기하면 맞아요 막 그러고 집에 가서는 너 공부 안 해!
아.
막 이러고. <laughs> 뭐 대부분 그러시겠죠 뭐. 예.
아, 그럴 것 같긴 한데.
예.
꼭 수능이 아니어도 근데 이렇게 인생에서 큰 일들이 몇 번씩 찾아오잖아요. 뭐 일생일대 기회랄지 뭔가 면접 이런 거 있을 때 좀 떨지 않고 할 수 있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그렇죠. 그 우리가 이제 무대공포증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stage phobia라고 아니면 performance phobia라고 해서 무대공포증 있는 분들한테 쓰는 약이 있어요.
아, 맞아요. 인데놀?
어, 잘하셨어요.
먹고 왔어요. <laughs> 오늘 좀 긴장돼서 먹고 왔습니다.
이제 인데놀인 상품명이고 성분명은 프로프라놀롤이라는 그 beta blocker라는 약인데, 이걸 드시거나 약 먹기 싫다 하는 분들은 제일 좋은 거 심호흡.
음, 네. 아, 심호흡.
심호흡이 그냥 <gasps> 이게 아니에요.
네.
심호흡도 방법이 있는데, 내가 그냥 고개 두기 편한 데에 딱 눈에 띄는 거에다 시선 고정한 다음에 코로 삼 초 동안 들숨을 쉬는 거예요.
네. 네. 음.
근데 그때 어떡하지 어떡하지 생각하면 안 되고 머릿속으로는 일, 이, 삼을 일 초 간격으로 천천히 숫자만 세면서 일부터 삼까지 숫자 세면서 코로 들이쉬고, 그 다음 일부터 육까지 숫자를 세면서 입으로 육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내뱉고, 다시 코로 삼 초 동안 들이쉬고 입으로 육 초 동안 내뱉는 거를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천천히 반복하는 게 이게 심호흡이에요.
음. 네. 음. 네. 음.
들숨보다 날숨 두 배. 명상도 좋은데 그 순간 바로바로 명상을 해서 그걸 가라앉힐 정도가 되려면 평상시에 무지하게 많이 연습이 돼서 습관이 된 사람들은 가능하지만, 명상이라고 해본 적도 없는, 없는 사람들이 갑자기 막 뭐 안 불가능해요.
네. 아, 네.
음, 네.
아, 불가능해요? 아,
환자분들한테 아까 말한 인데놀 처방을 했을 때 굉장히 좋아해요.
음.
효과가 드라마틱하거든요.
맞아요.
어, 지금도 약 안 먹었으면 말씀 못 하셨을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사실 마지막에 이제 수능장에서 좀비들이 와서 애들이 창문에 매달려서 막 이렇게 치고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그 시험 감독하는 선생님은 너네 뭐 지금 고개 돌리면은 부정행위로 간주할 거야 그러면서 아, 똑바로 시험이나 어, 시험지랑 풀어 그러면서 막 블라인드를 내리려고 하는데 못 내리죠.
음. 네. 음. 네. 네.
작, 작동을, 작동을 못 하시죠.
<laughs> 꼬여가지고. <laughs> 네.
그런 게 재밌는 게 어떻게 보면은 무엇이 더 중한디라는 건 어떤 게 더 중요한지.
음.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수능장에 와서 수능을 보기 위해서 모였고 수능이란 중요한 시험을 보는 건 맞지만, 지금 학생들 아이들의 그 안전이 훨씬 더 위협이 될 수 있는 상황, 좀비들이 바글바글 몰려있는 상황, 그 상황에서조차도 너네 빨리 시험이나 봐라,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 라고 얘기를 하는 선생님이 있는데, 그게 의도적으로 그렇게 넣으신 거죠?
음. 음. 네. 전 현실이 실제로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화를 만들 때 이 수능이라는 걸 이제 너무 뭔가 크게 느끼다 보니까 사실은 더 중요한 어떤 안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뒤로 밀려나게 되는 좀 아이러니한 상황을 그냥 영화로 그 자체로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고, 관객분들이 이제 영화 보시고 나서 얘기해 주시는 것 중에 그러니까 좀비가 나오고 막 좀비에 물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관객분들도 보시면서 아 그래 수능은 쳐야지, 이게 수능장 가야지라고 자기도 모르게 그걸 납득하게 되는 자기를 보면서 이렇게 놀랐다는 평을 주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오늘 수능을 맞이해서 수능을 치려면 네, 이런 영화와 함께 그리고 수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수능을 앞둔 학생들한테 굉장히 공감이 될 영화인 것 같고요.
음.
수능을 치를 수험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봐도 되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음.
어, 수능이 끝난 학생들을 위해서 감독님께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너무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수능이 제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주변에서 겁도 많이 주고 실제로 무섭기도 하실 것 같은데 저도 인생을 많이 살아보진 않았지만 수능 말고도 인생에 기대하지도 못했던 선물 같은 순간들이 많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혹여 못 봤다고 하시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아니요. 오늘 재진씨네 이십일 함께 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독립 단편 영화, 이렇게 작은 영화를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는 이 자리가 너무 귀한데, 네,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도 평상시에 좀 궁금했던 거를 이렇게 선생님께 여쭤볼 수 있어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꼭 열심히 해서 장편 영화를 개봉하게 되면 또 나오고 <laughs> 싶습니다. <laughs> 꼭 초대해 주시면 그때도 인대놀 먹고 열심히 <laughs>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아니 뭐 감독님이 일단 아이디어 좋으시고 센스도 있고 이런 유머 코드도 잘 잡으시는 것 같고, 네, 앞으로도 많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능이라는 엄청 큰 이벤트가 끝났습니다. 음, 수험생 여러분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아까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수능이라는 건 하나의 과정일 뿐이지 절대로 이 수능이라는 게 여러분 인생을 좌지우지하지 않습니다. 마음 편안히 먹으셨으면 좋겠고요. 모든 분들한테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면서 재진씨네 이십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고기는 특수 부위죠. 부채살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
맛있다.
아, 태훈이 형이랑 술 먹다 제일 큰 변화는 개인적인 최편? 아! 야, 내가 제일 멀어.
오케이.
기다리고 있는데도 늙어서 손이 늦어.